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 오늘은 서울 공유오피스 중에서도 강남에서 특히 인기 있는 패스트파이브 선릉센트럴점을 소개해드릴게요. 선릉역과 선정릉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로 교통이 정말 편리합니다. 이곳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다양한 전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1인실, 팀실, 회의실, 라운지, 카페까지 업무와 휴식을 모두 충족할 수 있답니다. 무료 주차 지원도 있어 강남권에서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입주자 후기에서는 조용한 업무 환경과 효율적인 회의실, 그리고 친절한 매니저 지원이 특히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서울 공유오피스 평균과 비교해 합리적인 수준이에요. 단, 인기가 많아 원하는 시기에 입주가 어려울 수 있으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미리 투어 예약을 권장드립니다. 서울 공유오피스를 찾고 계시다면 교통, 시설, 가격을 모두 갖춘 패스트파이브 선릉센트럴점을 꼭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